I love you. 안녕하세요. 찍먹이 이쁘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특별히 찍먹 가져온 유또입니다. 여러분, 편집 너무 귀찮아요. 살려줘요. 예예, 실망하세요. 상관없음요. 웃기고 있네. 지나가는 개가 웃겠다. 왜요? 짜증나게. 안 그래도 바빠 죽겠는데 왜 불러요? 바쁜데 뭐라고요? 자작이요? 제가 자작했다는 증거를 말해봐요, 그럼. 야, 다시 말해봐. 저기요, 밥 안 드셨죠? 제가 죽이랑 빵 드릴게요. 죽이랑 빵을 합쳐보세요. 그럼 드릴게요. 차단이요. 여러분, 제가 댓글을 봤는데 악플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속상했어요. 뿌잉뿌잉. 현타. 그니까 니 인성급이네. 와, 홍주 인성 자폭 심하쥬. 너지. 목이 너구만. 범인은 이 중에 한 명이야. 누구냐고? 훗. 빼박 홍주지. 홍삼주스 외계인. 앙? 일단 너는 진짜 얼굴부터 그, 그 콧구멍 낭에 나오는 검정색 범인 있지? 넌 그거랑 똑같이 생겼다고. 맞아, 너 얼굴 개웃겨. 오! 참이슬 등장이요. 나 악플러 찾고 있었어. 뭐라고? 알고 있었지. 원래 홍삼주스는 크레이지 때문에 나한테 악플 쓸 확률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임. 뭐라고? 그래도 반반은 좀 괜찮다. 좋은 생각이다. 역시. 오, 개판이네. 개판.
에라이 다 차단. 하, 진짜. 초코몽이 안녕. 아, 초코상이 땡겨서 미치겠네. 뭔데 그래? 엥? 그게 왜 어- 어이없어?
나도 민초단인데 이게 어이없다고? 민초 좋아하든 안 좋아하든 그건 각자의 개인 취향 아니야? 이게 왜 어이없어? 허, 헐? 어이없네 진짜. 이건 각자의 취향이 다를 수 있지. 이거 가지고 반박을 하네? 그래 반박해라. 나도 취향 존중 안 해주는 지인 없다. 필요 없다.
여기서 잠깐, 이 일은 실제의 일을 바탕으로 하여 제작되었습니다. 미친놈아, 다시 말해봐. 뒤질래? 개새끼.
어머, 너가 우리 남동생인지 알았지 뭐야? 실수야. 아이고 무서워라. 그러세요. 제가 원하는 바입니다. 저도 못생긴 외계인 홍삼주스랑 얘기 안 해요. 퇴. 와, 타룰로 인성? 홍주 인성 그냥 쓰레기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통 슬라임 카페 오픈했어요. 많이들 와주세요. <clears throat> 니크더 진상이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아우 열받아. 아, 여기요. 버터 슬라임은 만 이천 원이고요. 클리어 슬라임은 만 원이고 크런치 슬라임은 만 오천 원입니다. 이게 미쳤나. 아, 그건 안 될 것 같습니다. 손님. 저도 돈은 벌고 살아야죠. 사장님 외출 가셨어요. 그리고 제가 뭘, 뭘 나댔는데요? 천 원도 아니고 만 원 깎아달라고 하면 저희가 당연히 피해를 받죠. 급반지 개 에바네 진짜. 아, 당연히 알죠. 근데 손님이 왕이면 저희도 왕이죠. 손, 시민들이 왕이고 대통령도 왕인 것처럼요. 저희가 당연히 피해보는데 당연히 잘못이죠. 그냥 나가세요 빨랑. 이런 진상 손님 안 받아요. 전 여기서 장사 마무리하겠습니다. 끝. 어, 안녕. 어, 우진이 소꿉친구 이흰이구나. 어, 사, 사귀는데 왜?
엥? 그게 무슨 소리야. 나랑 사귀는데 박우진이 왜 널 좋아해? 뭐라고? 우진이가 나한텐 첫 연애라고 했는데. 근데 전남친이랑 친구로 지내는 거야? 그건 좀 아닌 듯. 아니, 물건 양보하는 것도 아니고, 우진이는 사, 사람이잖아. 그, 너가 그래도 우진이 부린다고 해도 나, 우진이는 날 좋아하고 있어. 그러니까 너가 잊어야 될 것 같은데. 나한테 이런다고 소용없을걸? 왜, 우진아, 쟤랑 사귀었었어? 와, 이인 대박 소름 돋네. 웃다가 너무 심각하게 많이 틀렸다, 이희낭. 나랑 우진이 사이를 이렇게 이간질하고 싶었구나. 응? 뭐라고? 웃기고 있네. 누가 너한테 양보해준대? 푹, 어떡해. 완전 추하게 차여버렸어. 우진아, 쟨 손절할 거야? 그건 맞네. 헐, 설마 그, 그 버실 유튜버 꼬링이? 헐, 대박. 진짜, 진짜, 진짜 존경해요. 안 될 리가 있겠어요? 저 십오 여자예요. 꺄! 헐, 짱 좋아. 나 아이디는 이거야. 오킹, 오킹, 입력할게. 응? 왜 백현재 얼굴이 뜨지? 잠만, 다시 입력해야겠다. 오류일 거야, 아마. 하하. 어? 잘못 입력했나봐. 다시 입력해볼게. 아니, 맞게 썼는데 왜 백현재 명상이 뜨냐고. 아, 극혐. 설마 아니겠지? 그래도 물어봐야겠다. 설마 꼬링아, 너 인자중학교 다니고 팔십 번이고 칠십팔 번이야? 이름 백현재이고? 아이씨.